안녕하세요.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손해보고 팔지 않아야 부자 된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육일 금요일 시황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제이디 부자연구소 사 기, 어, 공지입니다. 예. 그 십일월 이일서부터 어, 강의 접수를 하고 있고요. 예, 제이디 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에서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그 구글에서 제이디 부자연구소 검색을 하셔서, 어, 들어오시면 강의 신청을 하실 수 있고, 제가 밑에 댓글로도, 어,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마켓워치, 어, 대선 개표 결과, 어, 반영하며 주가 올라가고 달러 떨어지고 국채 혼조다 뭐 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그 나스닥 지수가 어제도 이제 이 점 오구 퍼센트 오르면서 폭등을 했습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구오 퍼센트, 다우존스 지수는 일 점 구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제는 이제 빅테크 종목도 올랐지만 은행주를 비롯한 이제 컨택트 주들까지 모조리 올랐습니다. 그것도 이제 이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면서, 어, 불장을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이제 금값도 이 퍼센트 넘게 올라갔는데요. 금이 오른 것은, 어, 달러 인덱스의 하락 때문입니다. 어, 달러 약세에 의한 금값 상승이 있었던, 어, 것 때문에, 음, 금값이 올랐습니다. 어, 왜 올랐을까? 어, 선거 결과가 어느 정도 확정이 되었고, 어, 대통령과 하원은 민주당이 가져가고 상원은 공화당이 가져가는 구도가 짜여지면서, 어, 골디락스가, 어, 온 것이 아닌가 하는, 어, 착각도 들게 하는 장이었습니다. 어, 이제 장이 오르니, 어, 지난달까지만 해도 망할 것 같은 분위기에서 이제 골디락스까지, 어, 어, 나옵니다. 어, 조울증 환자가 따로 없어요. 어, 그렇다면 이런 장세에 위험은 없는가? 어, 있다라는 거죠. 어, 트럼프의 부정선거 의혹에 의한, 어, 개표 중단입니다. 어, 미시간에서는, 어, 트럼프 측의 소송을 일 심에서 기각당했지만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어, 선거 불복 쐐기 박는, 어, 트럼프 부정선거 승리 훔쳐갔다라는 이제 기사가 있는데요. 어, 트럼프 대통령은 부정선거의 증거가 많다고도 밝혔다. 그는, 음, 투표권이 없는 사람들에게 우편용지가 배달되거나 개표 과정을 시민들이 들여다보지 못하게 막기도 했다면서, 어, 미 연방대법원의 결정을 지켜봐야 한다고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뭐 한마디로, 어, 이제 뭐 법정으로 끌고 가겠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부정선거 얘기를, 부정선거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하면서, 어, 증시는 위험한 상황으로 끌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지켜봐야 하고요. 어, 그래서 그런지 오늘 이제 선물은 소폭 빠지고 있습니다.
어, 손해보고 어, 팔지 않아야 부자 된다 어, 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주식시장을 흔히 조울증 환자에 비유를 합니다. 어, 급하게 오르면 조증이고요. 떨어, 그 급하게 떨어지면 우울증입니다. 그 주식이, 어, 주식이 오르내림에 아주 심한 장세를 이제 변동성 장세라는데, 이런 장세를 잘 버텨야 부자가 됩니다. 어, 그렇다면 이 조울증 환자를 어떻게 다뤄야 할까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존버입니다. 어, 그냥 놔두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오르면 오르건 떨어지건 그냥 놔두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제풀에 꺾여서 변동성 장세가 끝나고, 어, 본격적인 상승에 들어갑니다. 그때 돈 벌 수 있죠. 어, 장점은 뭐냐? 예, 장점은 사고 파는 타이밍을 재지 않으니 신경을, 어, 덜 쓸 수 있습니다. 어, 팔지 않으니까 세금을 또 낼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사고 파는 것보다 이익이 더 클 수도 있습니다. 단점입니다. 단점은 어, 신경을 안 쓴다고는 하지만 실시간으로 시세가 나오는데 신경을 안 쓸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어, 따라서 떨어질 때 스트레스가 너무 심합니다. 어, 십억 정도를 투자를 했는데 이십 퍼센트가 날아, 빠져서 이, 이억이 날아갔다면 신경이 안 쓸 사람이 없, 없다라는 거죠. 어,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잡니다. 어, 인생은 짧은데, 어, 주식에 너무 신경 쓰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자신의 성향이 이렇게 떨어지면 스트레스를 극심하게 받는지 보고 안 맞으면, 어, 하면 안 됩니다. 음, 장기 투자가 아닌, 어, 비자발적 장기 투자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조선주, 대우조선 해양 같은 경우는 이천 년대 중반에 샀다면, 어, 육십만 원 하던 주가가 현재는, 어, 이만 원 하고 있습니다. 어, 망한 것이죠. 음, 따라서 장기 투자는 안정적인 우량주에 투자하는 것이 좋다라고 이제 보입니다. 어, 세계 일 등 주식과 같이 언젠가는 오르면 기다리는 주식, 뭐 이런 주식이 이제, 음, 세계 일 등주가 되겠죠. 그러나 이런 주식도 엑슨모빌과 같은, 어, 주식에 투자해놓고 장기 투자를 하면 지금은 이천 년대 중반에 비해서, 어, 반토막도 더 떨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어, 더 심하게 떨어질 것입니다. 뭐 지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어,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 어, 따라서 우량주도 잘 골라야 됩니다. 그래서 떨어질 것 같으면 팔아야 합니다. 어, 그러면 장기 투자가 또 아니죠. 존버가 아닙니다. 어, 따라서 장기 투자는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백과 같은, 어, 지수에 투-, 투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어, 미국 지수를 빼고 다른 나라 지수는, 어, 오히려 떨어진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한국 같은 경우도 뭐 보면 십 년에 한 번씩 정도만 급하게 상승을 하고 나머지는 계속, 어, 횡보를 하고 있죠. 어, 그리고 유럽과 같은 곳은, 어, 뭐 심지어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곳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천칠 년도에 비해서 뭐 스페인이라든가 아니면 이탈리아 뭐 이런 주식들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크게 오르지도 않습니다. 아, 그러니, 어, 미국의 지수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아, 그런데 미국의 지수가 영원할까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결국은 세계 일 등 주식에 투자를 하고 바뀔 때마다 갈아타는 것이 최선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데 이렇게 한다면 이제 사고 파는 것이기 때문에 장기 투자가 결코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어, 존버는 말이 안 됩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공황에는 골로 간다라는 거죠. 천구백이십구 년도 대공황 꼭대기에서 주식을 샀다면 원금을 회복하는데 무려 이십삼 년이 걸렸고요. 이천 년 닷컴 버블의 꼭대기에서 주식을 샀다면 원금을 회복하는데 십이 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도 어, 원금을 회복하는데 거의 오 년 가까이 걸렸습니다. 어, 따라서 조증이 그래, 극에 달했을 때 주식을 샀는데 갑자기 극도의 우울감이 왔다면 어, 투자는커녕 어, 이번 생은 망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이 꼭대기일지 누가 압니까? 예. 그것은 한참 지난 후에야 알게 됩니다. 사람 일은 알, 알, 앞일을 모르는데 헤지 수단 하나 없이 어, 투자를 한다는 것이 어, 위험 그 자체입니다. 어, 두 번째는 매뉴얼 투자입니다. 어, 조울증 환자가 조증일 때는 그냥 놔두고 어, 조증을 즐기면 됩니다. 그러나 아주 기분, 기분이 나빠서 어, 우울감이 극에 달했을 때 어, 그때는 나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떴을 때 탈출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 달간 떠났다가 다시 기분이 좋아지면 돌아와서 어, 조증을 즐기면 됩니다. 물론 중간에 우울감이 어, 극심한 것으로 보이면 뭐 다시 한 달을 기다리면 되는 거죠. 예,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또 뜬다는 얘기죠. 어, 그러나 갑자기 조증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어, 그에 대비해서 어, 자산의 일부를 어, 세계 일 등 주식에 말뚝을 박아 놓거나 뭐 예를 들어서 뭐 십 퍼센트 떨어질 때마다 뭐 내, 어, 내 자산의 십 퍼센트 정도를 박아 놓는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거죠. 아니면, 어, 이제 주식과 반대로 움직이는 채권이나 금 등으로 헤지를 해 놓습니다. 어, 그러나 한 달이 전, 되기 전까지, 어, 환자의 기분을 맞춰주면 안 됩니다. 장점입니다. 마음이 편한 투자를 할 수 있죠. 떨어지면 말뚝을 박으면서 기다리면 되고요. 오르면 말뚝 박은 만큼만 수익을 즐기면 됩니다. 어, 주식시장이 폭락할 때 비교적 일찍 빠져나올 수 있으니 스트레스는 거의 없습니다. 크게 손해볼 일은 거의 없다라는 거죠. 어, 공황과 같은 장에서는 비교적 일찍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이너스 삼 퍼센트 뜨고 전량 매도 후에 시장을 지켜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뉴얼 투자의 장점은 스트레스가 거의 없다는 점이고, 그리고 망할 확률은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단점입니다. 소위 오를 때 소외될 수 있습니다. 소위 포모입니다. 어, 포모는, 어, 놓치거나 제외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죠. 예, 팔고, 어, 기다리고 있는데, 어, 막 주식이 막 올라가는 거죠. 예, 한 달 또는 공, 어, 공황 같은 경우는 두 달을 이제 팔고 기다려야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주식이 오르면 금전적으로 손해를 보지 않았어도 지금 시장에 들어가 있으면 얼마를 벌었을 텐데 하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떨어진 만큼 자산의 일부를 떨어질 때마다 사놔서 주식의 조증에 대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울증일 때도. 그리고 양적 완화 전에는 미국채를 사고 양적 완화 이후에는 금을 사면서 헤지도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도 갑작스러운 상승기에는, 어, 그냥 존버보다 수익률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방법이 아닌, 어, 주식시장에서 편안하고 안전하게 살아남아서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위에 두 가지 투자법의 특징이 뭐냐? 이게 이제 조울증 환자에게 되도록이면 대응을 안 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조울증 환자에 일일이 대응하는 투자입니다. 어, 최악의 투자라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주식시장은 언제 오를지 언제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홀짝 게임과 같은 것이죠. 운이 좋아서 몇 번 맞출 수는 있지만 모두 맞출 수는 없습니다. 게다가 크게 떨어질 때 손절하는 경우가 많고요. 크게 오를 때 추격 매수를 하다가 꼭대기에 사서 어, 물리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떨어져서. 어, 그러니까 어, 투자에 실패할 확률이 크죠. 어, 이것은 애초부터 언제 조증인지 언제가 울증인지 어, 울증이 될 것인지를 어, 맞춰야 되는데 인간의 능력으로서는 불가능하다 할 수 있습니다. 어, 결론입니다. 조울증 환자는 되도록이면 대응하는, 대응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그러나 우울증이 왔을 때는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비록 어, 다시 조증이 와서 크게 올라 어, 먹는 것이 적을 뿐이지 손해를 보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어, 그러니, 그런데 어, 실, 어, 그러니까 실패한 투자는 아니란 얘기죠. 일 년에 이십오 퍼센트만 건지면 어, 성공한 투자입니다. 어, 이렇게 이십 년 이상만 하면 어, 원금의 백 배가 됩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일 년 투자하면 플러스는커녕 예, 마이너스가 대부분이죠. 어, 가장 중요한 것은 투자를 하면서 손해가 아닌 이익을 보는 것입니다. 아직 시장에는 위험성이 존재합니다. 어, 트럼프의 부정선거 의혹에 의한 소송이죠. 어, 시장에 반영되었다고는 하는데 그게 이제 말처럼 쉽게 끝날 것 것인지는 두고 봐야 합니다. 미세조정입니다. 예, 경기부양책이 통과되면 금을 매수하자라는 거고요. 그리고 매뉴얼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팔 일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떴으니 한 달 플러스 일 일인 일 일 이후인 어, 십일월 이십구일까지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뜨지 않으면 주식을 사면 됩니다. 해지 전략으로는 금이나 은, 티엘티, 티아이피 등으로 상황에 맞게 해지하면 됩니다. 팔 거래일 상승 후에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 위기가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 어, 세 번째 전제는요. 어, 세계 일 등 주식은 우상향한다. 어, 위, 위의 상황은 매뉴얼 뿐이고요. 따를 사람은 따르고, 어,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자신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다가 포모가 두렵다면 매뉴얼 지키지 말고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판 가격보다 단 일 불이라도 떨어졌을 때 전량 매수하면 됩니다. 어, 오늘은 손해보고 팔지 않아야 부자 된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후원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하나은행 사사칠 구일공공육사 육일공공오 주식회사 JD부자연구소. 감사합니다.